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저희들의 모든 순간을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 이른 시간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꽃이 피는 계절의 변화를 보게 하시고 또 가뭄으로 메말랐던 이 땅을 충분히 적실 수 있는 단비도 내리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심령에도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굳어졌던 마음이 충분히 적셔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낮은 자리에 서는 것을 꺼리는 저희들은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의 연약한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조그만 오해나 비난도 참기 힘들어하는 저희로서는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그 모든 수난과 고초를 참으신 것을 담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 고난주간 동안 주님의 대속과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묵상하면서 저희의 생각과 삶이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 어려운 상황들을 불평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나를 낮추고 다른 이들을 섬기는데 한 걸음 나아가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난 몇 개월간 정치적으로 너무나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이제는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내려지고 차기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간의 혼란과 극단적인 대립이 아니라 이 나라의 무너진 부분을 바로 세우고 여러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치뿐 아니라 경제와 외교, 사회 전반에 걸쳐 어느 때보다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국민의 통합을 이루고 산적한 과제들을 해결할 비전을 제시하는 사람이 지도자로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선교학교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지난 이 주간 귀한 선교사님들을 통해 깨달음과 감동을 주셨는데 오늘도 세워주신 김정현 선교사님을 통해 새로운 깨달음과 도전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거창한 선교의 헌신이 아니더라도 삶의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결단하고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선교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 신림의 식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속되고 있는 구역 모임과 성경 공부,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로마서 제자 양육을 위해 기도합니다. 인도하시는 목사님과 구역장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더해 주십시오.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재확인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식구들 중 질병으로 인해 입원 중이거나 치료 중인 지체들이 여럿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치료를 견딜 수 있는 체력을 허락해 주시고 여러 치료와 약들이 효과가 나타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픈 몸으로 인해 마음이 약해지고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로 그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아픈 지체들을 돌보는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체력과 인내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들의 섬김과 인내로 말미암아 아픈 가족들이 힘과 위로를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김용욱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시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에젤 중창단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저희들 모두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